잘 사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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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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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네. 아이고 아이고 장사네. 아이고 잘 사네. 이게 사과야? 어, 사과. 다 먹었네 사과. 이거. 어, 애기 줘야지. 애기 줘야지. 이거. 자, 사과 두 개. 그쪽을 다 얘들이 잘 먹어야 돼.
이거 물.
물도 물은 이쪽에 있어요. 애기 물.
애기 물. 아니, 오빠 물.
오빠 물이야 이거는 오빠 병물. 어. 자, 이게 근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물이 너무 많아서 무거워 애기한테는. 어. 아이고 혼자서 이렇게 일어났다 앉았다.
난 애기가 먹어줄게.
어, 일어났다 앉았다.
난 애기가 먹어줄게.
그랬어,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과 반짝반짝 작은 별 아르 두 개 다 찍고 아름 사과 껍질이에요. 다 먹고 나서 아름답게 비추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망고 같아요.
방구 같아요.